자, 이번 강의는 선생님하고 지수함수 그래프 그리는 방법을 한번 공부를 해볼 거야. 그래프라는 거는 x의 값을 넣었을 때 나오는 y 값들을 순서쌍으로 만들어서 점을 연결한 게 결국은 그래프인 거잖아. 거기에 한번 입각을 해가지고 그래프를 한번 공부를 해볼게. 자, 먼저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보면 기본형이 이렇게 생겼지. Ax의 제곱. 자, 우리는 이 그래프를 이제 기준을 나눠서 공부를 해볼 건데, 먼저 첫 번째, 요 밑이 1보다 큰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볼 거야. 밑이 1보다 크면 당연히 거듭제곱을 하면 할수록 숫자가 점점 점점 커지겠지. 그렇지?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한번 그래프를 생각해 보면 x축, y축, 원점. 자, 밑이 뭐가 됐든 간에 x에다 0을 집어넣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 a의 0제곱은 1이니까 항상 이 녀석은 0,1이라는 점을 지나게 되겠다. 그렇지? 근데 여기서 0,1이라는 점을 지나게 되고, 그 다음에 a가 1보다 크니까 어쨌든 이 녀석은 항상 뭐가 돼서 양수가 되겠어. 항상 양수가 돼서 x가 양수가 되든 x가 음수가 되든 전체적인 y값은 양수가 돼서 그래프는 항상 x축보다 위에 있겠다. 그리고 밑이 1보다 크니까 x가 커지면 y값도 커지겠지. 그래서 그래프는 0,1을 지나고 그래프가 이렇게 증가하고, 그 다음에 x가 음수가 되면 생각해봐요. x가 음수가 되면, 즉 a가 1보다 큰데 예를 들어서 이런 그래프가 있다고 쳐보면 함수식이 x가 음수가 되면, x가 마이너스 2면 이거는 y는 2의 마이너스 2제곱이 돼서 우리가 지수의 확장에서 공부했던 것처럼 이거는 4분의 1이 되잖아. 그래서 x가 음의 절대값으로 점점 점점 커진다고 한다면, 음수를 유지한 채 절대 커진다고 한다면 y값은 점점 점점 값이 작아져. 작아지긴 하는데 항상 양수가 돼야 되니까 그래프 x축은 위에 있어야겠지. 그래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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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축을 향해 다가가더라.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거의 값이 0이 될 수 있는 건 아니지. 그래서 우리가 이쪽 x축, 좀 색깔 노란색으로 해볼까? 이 x축을 뭐라 부르냐면 이 지수함수의 점근선이라고 불러. 자, 정리를 한번 해볼게. 자, 이 y는 ax제곱의 그래프에서 a가 1보다 클 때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볼 건데요. X가 0이면 a의 값에 상관없이 항상 뭐가 되니까 1이 되니까 이 그래프는 항상 0,1을 지나더라. 이 0,1을 우리는 이 지수함수의 정점이라고 표현도 해. 그 다음에 이건 항상 값이 양수가 되니까 x축보다는 위에 있어야 되고 x축에 닿지 않을 테니까 이 지수함수의 기본형인 이 형태에서 이 x축을 우리는 뭐라 부르냐면 이 녀석의 점근선이라고 부르게 되는 거야.
자, 이해되지, 그지? 그래서 우리가 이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해석할 때는 항상 정점과 점근선을 위주로 해석을 할 텐데, 자, 다음으로 일단 넘어가 볼게. 두 번째, 이번에는 밑이 0과 1 사이일 경우야. 자, 예를 들어서 만약에 a가 2분의 1이라고 생각을 해봐. A가 2분의 1이라고 한다면 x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 y가 어떻게 되겠어? 작아지겠지. 막 작아지더라도 항상 뭐보다는 커야 된다? 0보다는 커야 되겠더라. 그리고 x가 음수면 그 음수, 예를 들어서 x가 마이너스 2면 이 앞에 있는 마이너스 2가 이거를 역수로 뒤집는 거, 지수의 확장해서 공부했던 거 기억나지? 그래서 x가 음수로 점점 점점 작아지게 되면 y값은 점점 커지게 되네. 이걸 우리가 그래프에다 그려보면, 자, x축, y축 원점 표시하게 되면 이거 역시 밑이 0과 1 사이를 하더라도 x에다 0을 집어넣게 되면 y값이 1이 되지, 그지? 그래서 이 녀석도 역시 0,1을 정점으로 갖는 거야. 0,1을 정점으로 갖고, 자, 그 다음에 x가 커지면 y값은 점점 작아지니까 점점 작아지더라도 0이 될 수는 없으니 역시 이 녀석도 x축 향해 무한히 다가가게 될 거고, x가 음수가 되면 이게 뭐 마이, 마3, 마4, 이게 마이너스 2가 되면 전체가 4가 되고 마3이 되면 뒤집어서 2의 세제곱이 되니까 8이 되겠지. 그래서 x가 음수로 점점점 작아지면 y값은 덩달아 커지게 되더라. 자, 그래서 밑이 0과 1 사이일 때도 정점은 여전히 0,1이고 여전히 x축이 뭐가 되더라? 점근선이 되더라라는 거야. 자, 쉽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지수함수 이제 그래프를 개형을 공부를 했는데, 여기서 선생님이 나중에 우리 친구들 수능 봐야 되잖아. 수능을 조금 쉽게 또는 위급한 순간, 네, 다른 방법을 이용해서 좀 쉽게 풀 수 있는 팁을 준다고 한다면, 그래프를 그릴 때 실사에 가깝게 그리는 게 나중에 수능 볼 때 도움이 될 거야. 나중에 이제 우리 친구들 기출문제 공부하다 보면 선생님이 왜 이런 말을 하는지 알게 될 거예요. 자, 그래 지수함수 그래프를 실사에 가깝게 그리는 방법 첫 번째, 정점을 지나서 그래프가 급격히 증가해야 돼. 그리고 정점의 왼쪽에서는 점점점 점근선을 향해 달려가야 돼. 지수함수 그래프를 그릴 때 이렇게 정점 지나서 완만하게 그리면 나중에 좀 곤란할 때가 많아. 그러니까 반드시 정점을 지나 급격하게 증가해라. 감소함수 그래프일 때도 마찬가지더라. 정점을 지나 정선을 향할 때는 부드럽게, 그다음 정선이랑 점점 멀어질 때는 급격히 올라가야 된다. 꼭 기억하고, 자, 전반적인 함수의 입장에서 이를 바라보게 된다고 한다면 밑이 1보다 크게 되면 그래프는 증가함수더라. 그 다음에 밑이 0과 1 사이 되면 그래프는 점점 감소하니까 감소함수더라. 여기까지가 지수함수의 간단한 그래프의 개형이야. 자, 이제 선생님하고 뭐를 공부할 거냐면 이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평행이동이랑 대칭이동을 한번 이제 시켜볼 거야. 자, 두 번째, 자, 평행이동이랑 대칭이동을 한번 해볼 건데, 자, 먼저 평행이동부터 한번 공부를 해보자고. 우리가 y는 ax제곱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n만큼 평행이동을 하게 되면 y 대신 y 방향으로 n만큼 평행이동하면 y 대신 y 빼기 n이 들어가게 되고, x 방향으로 n만큼 평행이동하게 되면 x 대신 x 빼기 m이 되게 들어가는 거 이미 우리 중학교 때부터 많이 공부했었지. 고1 때도 많이 했었고. 자, 그러면 이 그래프의 한번 특징을 생각해 볼 건데, 선생님 일단은 밑이 1보다 큰 경우에 한해서만 생각을 해볼 거야. 자, 원래 밑이 1보다 큰 경우 이 그래프의 평행이동하기 전의 모습은 이렇게 됐었고, 방금 전에 우리는 이 그래프는 정점 0,1을 갖고 x축을 뭐를 갖고 있는 점근선을 갖고 있는 그래프라고 그랬지. X축의 다른 식은 x축의 도형의 방정식은 y는 0이지. 이게 점근선이고 이게 정점이었어. 0,1을. 근데 이 도형 전체가, 잘 들어보세요. 이 도형 전체가 x방향으로 m만큼 y방향으로 n만큼 평행이동을 하게 되는 거잖아. x방향으로 m, y방향으로 n. 그렇게 되면 정점도 따라 움직이고 그 다음에 점근선도 따라 움직이게 돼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 0,1도 평행이동을 해서 x방향으로 m, y방향으로 n만큼 평행이동해서 0,1은 0에다가 x 변하는 값 n만큼 더하면 m, 1에다가 n 더하면 1 플러스 n으로 정점도 바뀌게 되고, 그 다음에 원래 점근선이 y는 0이었는데 y축 방향으로 n만큼 올라가니까 점근선도 덩달아서 y는 n까지 올라가고, 그럼 그래프는 이제 그대로 올라오니까 정점을 지나서 급격히 상승하고 정점을 지난 왼쪽에서는 다시 점근선을 향해 무한히 접근하더라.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겠다. 이게 바로 이제 지수함수의 그래프의 평행이동인데, 선생님이 여기서 한번 말해주고 싶은 거는, 보통 우리 친구들이 착실하게 공부를 하게 되면 이렇게 생긴 지수함수가 있다라는 거지. 이거의 그래프를 그려보세요 라고 하면 대부분 애들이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한다. 네, 선생님, 이거의 그래프는 이 x제곱의 그래프를 그린 다음 x 대신 x 빼기 1이 들어갔으니까 이걸 그린 다음 x축 방향으로 1만큼 얘가 이렇게 건너가면 y 빼기 3인 거 보이죠? 그래서 이거를 y축 방향으로 3만큼 평행이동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의 그래프를 이렇게 그린 다음에 이렇게 옮기더라고. 근데 이렇게 그리면 틀린 건 아니야. 당연히 맞아. 근데 조금 빨리 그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줄게. 자, 이걸 평행이동을 해석하는 것보다는 선생님이 처음 말했던 것처럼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쉽게 그리는 요령은 정점과 점근선을 가지고 그래프 개형을 그리는 거야. 자, 그래서 자, y는 3의 x-2제곱 플러스 1이라는 이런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선생님이 평행이동의 관점에서 접근하지 않고 오로지 정점과 점근선을만 가지고 한번 해석을 해볼게. 자, 이게 x축, y축이고 먼저 선생님이랑 정점을 찾을 건데, 정점이라는 거는 밑에 관련 없이 항상 지나는 점을 정점이라 불러. 밑이 2가 됐든 3이 됐든 4가 됐든. 자, 밑에 관련이 없으려면, 밑에 뭐가 오든 상관이 없으려면 지수가 뭐가 돼야 되냐면, 그렇지, 아까 말했던 것처럼 0이 돼줘야겠지. 지수가 0이 되면 밑이 상관없이 항상 값이 뭐가 되니까? 1이 되니까. 그래서 이 녀석의 정점은 잘 안 보이려나? 자, 이 녀석의 정점은 지수가 0이 될 때니까 x가 2일 때야. X가 2가 되면 3의 0제곱이 돼서 1이 되고 여기까지 2를 더하면 정점은 2,2가 되겠네. 자, 그래서 먼저 정점을 찍어. 정점을 찍고 두 번째는 점근선을 찾을 텐데, 자, 점근선은 어떻게 찾을 거냐? 점근선은, 자, 우리는 ax제곱은 a가 양수일 때는 항상 이게 0보다 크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3의 x 빼기 2제곱도 항상 0보다 클 거야. 이것만 해도 0보다 큰데 뒤에다 2를 더했으니 이 전체적인 값은 y는 1보다 크겠지. 그러니까 항상 이 뒤쪽에 있는 이게 점근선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왜? 앞에 있는 지수는 항상 0보다 클 거니까 이 녀석은 1보다도 클 거다. Y가 1보다도 크다라는 거는 y가 1이 될 수 없다라는 거지. 그래서 점근선은 y는 1인 거야. 그래서 y는 1을 이렇게 그리고 점선이니까 점으로 그려주면 더 좋겠죠. 점선으로. 그 다음에 밑을 보는 거야. 그 다음 세 번째 밑. 밑이 1보다 크네? 아까 우리 첫 번째 공부할 때 밑이 1보다 크면 증가함수, 밑이 0과 1 사이면 감소함수라고 했잖아. 그렇지? 그래서 밑이 1보다 크니까 너는 정점을 지나 급격히 증가하고 정점을 반대쪽으로 지나서는 점근선에 무한히 다가가는 이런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그린다라는 거야. 알겠지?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평행이동과 그다음에 평행이동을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과 정점, 점근선, 그 다음에 밑을 보고 증감을 이용해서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는 방법을 설명했어. 자, 마지막! 대칭이동만 하면 되겠다. 그렇지? 대칭이동. 근데 선생님 추천은 평행이동도 좋지만 정점, 점근선, 밑을 보고 증감을 판단하고 그래프 그리는 거를 추천해. 자, 이제 대칭이동인데, 뭐 솔직히 말하면 평행이동이나 대칭이동이나 실은 새로운 개념은 아니지. 고등학교 1학년 때 2학기 때 배웠던, 1학기 때 배웠던 개념에 완벽히 일치해. 그래서 만약 이런 녀석이 있는데 X축 대칭을 하게 되면 X 대신 뭐가 들어가는 거고 마이너스 x가 들어가. 뭔 말이야? X 대칭하게 되면 y의 부호가 바뀌죠? 그러니까 y 대신 마이너스 y를 집어넣게 되면 되고, y축 대칭을 하게 되면 어떤 값을 y축인데 y축 대칭을 하게 되면 뭐의 부호가 바뀌니? 그렇지, x값의 부호가 바뀌지. 그래서 y축 대칭한다 그러면 x 대신 마이너스 x를 집어넣으면 되고, 원점 대칭하게 되면 어떤 점을 원점 대칭하게 되면 x좌표, y좌표의 부호가 다 바뀌잖아. 그래서 x 대신 마이너스 x를 y 대신 마이너스 y를 집어넣으면 되고, 우리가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웠던 역함수를 기억하는 친구라고 한다면 y는 x 대칭을 한다고 한다면, 그렇죠, y가 x가 되고 x가 y가 되게끔 해서 바꾸면 되겠지. 그치? 이게 대칭이다. 자, 여기까지가 대부분 설명을 다 했고, 약간 우리 친구들을 낚는 문제 유형들이 있어. 그거 하나만 설명을 하고 선생님이랑 같이 지수함수 그래프 공부한 거 마무리할게. 자, 어떤 3x제곱이라는 함수가 있다 생각을 해봐. 내가 이거를 x방향으로 m만큼 y방향으로 n만큼 평행이동을 했어. 대칭이동 말고 평행이동만 했단 말이야. 그랬을 때 이 지수함수의 그래프가 분명히 y 대신 y 뭐가 들어갈 거고 x 대신 뭐가 들어갈 거니까, 당연히 x방향 m만큼 평행이동했으면 여기는 m이 들어가고 여기는 n이 들어가겠지? 그러니까 평행이동을 하면 당연히 x 뒤에 있는 요 숫자와 y 뒤에 있는 요 숫자가 우리는 바꿀 수 있는 건 다 알고 있잖아. 근데 지수함수에 좀 특별한 녀석, 특별한 형태가 있어. 자, 다시 좀 지우고 여기까지는 당연한 얘기니까 혹시 얘를 평행이동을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 수 있을까? 즉 얘를 x방향으로 또는 y방향으로 적당히 평행이동을 하면 요 앞에 있는 이 3 앞에 있는 이 녀석의 숫자가 바뀔 수 있냐라는 거야. 그 잘 안 될 것처럼 보이잖아. 그렇지? 그래서 이게 시험에 잘 나온다라는 거야. 근데 이 녀석을 x방향으로 적당히 평행이동을 하면 요 앞에 숫자가 바뀔 수 있다라는 거. 한번 살짝 보여주고 오늘 수업 마무리할 거야. 자, 이쪽에다 해볼까요? 자, 이 녀석을 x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을 해볼게. 그러면 y는 3의 x 빼기 m제곱이 되는데 요거랑 요거랑 같아지게끔 하는 m이 있으면 되는 거잖아. 즉 2 곱하기 3의 x제곱이랑 3의 x-m제곱이 서로 같게 만들어지는 m이 있으면 된다는 거지. 근데 우변을 살짝 조정을 변형을 해보면 너는 3의 x제곱 곱하기 3의 마이너스 m제곱이야. 그러면 좌변과 우변에서 3x제곱은 약분해서 없어질 수 있고요. 나머지 식을 보게 된다면 좌변은 2만 남고 우변은 3의 마이너스 m이 되겠죠. 자, 우리가 지수함수에서 로그, 지수와 로그에서 배웠던 것처럼 이 녀석을 마이너스 m은 로그의 정의에 의하면 로그 3의 2잖아. 그럼 마이너스 떼서 얘한테 주면 아, 분명히 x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하면 요게 되게끔 하는 그 m이 존재하죠. 잘 기억해둬야 돼요. 지수함수에서 x 방향으로 적당하게 로그만큼 평행이동을 하게 되면 요 앞에 숫자를 바꿀 수가 있어요. 꼭 기억하고 문제 풉시다. 자, 오늘 수고했어.